야, 이거 안 되는데? 이건 올리지 말아야 되겠다.
이거 너무 노골적인데요.
<laughs> 너무, 너무 자기적인데? <laughs>
너무
아, 지금 이게 페달이 고착이 돼서 또 분리를 해야 됩니다. 분리를 해야 되는데, 동탄에서 왔대요. 동탄에서. 여기는 부천이고 동탄이면 멀죠? 공업사도 가고 자전거 샵도 다 갔는데 못 풀어서 제 유튜브 채널 보고 찾아오셨답니다. 그래서 해결해 드려야 되겠죠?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공업사. 아이고, 페달을 먼저 분해를 해야 되겠네요. 분해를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는 못 풀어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오죽 답답했으면 동탄에서 여기까지. 야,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안 되면 토치로 구워야 되는데 그렇게 해도 될까요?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왜? 나한테 누가? 왜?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네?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일단 한번 구워볼게요. 급냉시켜서. 아, 이 각도가 이게 형. 어허. 아, 됐다. 아, 됐다. 아, 됐다. 아, 됐다. 하, 어떻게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했을 수도 있어요. 몰라서 더 잠궜을 수도 있어요. 영상 잘 보셨나요? 요즘 들어 계속해서 이렇게 페달 분리 잘 안 되는 거, 소음 나는 거, 하루에 최소한 한 건, 한 건에서 정말 많이 들어올 때는 한 5건 정도가 이제 그 소음 불량, 소음 나는 거, 그리고 페달 분리 안 되는 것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방금 전 영상은 저기 동탄에서 오신 분입니다.
그리고 이게 페달 분리 영상을 올린 게 제가 한 2개, 3개 정도 됐지만 그동안에 한 10건 넘게 이런 작업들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유튜브 영상에 올린 그 목적은 요렇게 해서 분리할 수 있는 기발한 방법이라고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해서 이제 올렸는데, 지금은 전국 각지에서 모여들고 있습니다. 이제 큰일 났습니다. 이제 저 어떡합니까? 내일도 온대요. 내일도 페달이 분리 안 돼서, 네, 아무튼 멀리서 오신답니다. 여러분, 제가 뭐 어떡하겠습니까? 이제 제가 업본데요. 제가 이미 시작을 했으니까 끝장을 봐야죠. 걱정하지 말고, 제가 영상 이렇게 올렸다고 해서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가지고 오십시오. 근데 아무래도 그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는 작업들이 있으니까 맡겨주셔야 된다는 거는 생각하시고 오셔야 됩니다. 벌써 이제 날씨가 조금씩 추워지고 있습니다. 추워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시즌 동안 열심히 타셨으니까 정비 많이 맡겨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겨울에 열심히 영상 작업도 하고, 예, 제가 먹고 살 수 있겠죠. <laughs> 이건 올리지 말아야겠다.
이거 너무 노골적인데요.
<laughs> 너무, 너무 자기적인데? <laughs> 시즌 다 끝나가니까 아무튼 많은 정비 맡겨주십시오.
너무 작업.
소음 해결 안 되는 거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디 국회의원 나가는 것 같아. 여러분, 제가 모든 걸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가지고 오십시오. 예? 가지고 오시라고요. <laughs> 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이게 소음을, 자전거 소음이 잡다가 잡다가 보니까 이제는 과거에는 제가 정비 위주로 이렇게 하기 전에, 유튜브 영상 찍기 전에는 굉장히 어려운 작업들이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워낙 많이 잡다가 보니까 많이 익숙해졌어요. 익숙해지니까 그만큼 빨라졌어. 제가 엄청난 노하우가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맡겨봐 주세요. <laughs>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제발요. 들어가세요.